전한길이 뭐라고. 김충일. 전한길이 뭐라고 보수를 휘젓는가. 전한길이 뭐길래 국힘을 주무리려 하는가. 이미 사라진 전 대통령을 등에 업고 여전히 힘을 발휘하려고 악을 쓰는 전한길을 옹호하는 국민, 국힘의 무리들, 힘을 주려는 보수의 무리들, 아무리 애를 써도 돌아오지 못하는 윤석열. 이제 전한길은 잊고 보수의 길로 가야 하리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일 이만 사백삼십오 번째 글, 시애틀에서.